이 김문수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와 이 한덕수 무소속 예비 후보가 오늘 단일화 문제를 놓고 담판을 벌였지만 별다른 합의를 꺼내, 끌어내지 못했습니다. 자, 오늘 종로구의 한 식당에서 한덕수 후보와 김문수 후보 한 시간 한 십오 분가량, 전체 칠십오 분가량 회동을 했습니다. 마치고 난 뒤에 김문수 후보는 의미 있는 진척은 없었다, 안타깝게 생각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 한덕수 후보와 만찬을 하면서 제 나름대로 생각한 단일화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한덕수 후보는 회동 직전에 긴급 기자회견에서 밝힌 입장 그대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단일화와 관련해서는 모든 것은 당에다 맡겼다는 말씀을 확고하게 반복적으로 해서 진척이 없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회담 한 시간 전에 갑자기 기자회견을 해가지고 십일 일까지 단일화 안 되면은 나는 후보를 등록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강력하게 배수진을 치놨고 했다는 그 발언은 이 한덕수 스타일이 아닌 걸로 보입니다.